해석 들어갈게요. 물은 자, 궁극적인 공공자원이다. 공공자원 commons 이렇게 해서 잘 나옵니다. 암기하셔야 되고요. 한때 강은 경계가 없는 것처럼 보였다. 그리고 그러한 생각, 이런 생각이죠. 물을 보호하는 그러한 생각은 어리석은 것처럼 간주되어졌다. 그러나 규칙은 변한다. 반복해서 공동체들은, 그러니까 사회들은 물의 시스템을 연구해왔고 현명한 사용을 재정의해왔다. 지금 에콰도르는 첫 번째 나라가 되었다. 지구상에서 어떤 첫 번째 나라죠? 이런 첫 번째 나라예요. 자연의 권리를 두는 그것의 헌법에 이러한 움직임은 아니면 이러한 운동은 자, 선호를 한다. 강과 숲은 단순하게 재산이 아니라 그들 자신의 권리를 유지하는 것이라고. 어떤 권리? 번성할 권리가 되겠죠. 물을 기반으로 한 운송 시스템을 개발한다는 것은 현대화할 것이다. 에콰도르의 운송의 기반 시설을. 답 3번이죠. 4번에 보면 그 헌법에 따르면 시민들은 소송을 제기할지도 모른다. 손상된 각 강 유역을 대신해서 깨달으며 그것의 건강이 중요하다는 것을 공공의 손에. 좀 더 많은 나라들은 자연의 권리를 인식하고 있는 중이고 그리고 기대되어진다. 에콰도르의 주도를 따르기를. 별로 어렵지 않죠? 연습하세요. 마칠게요.